안녕하세요, 소안입니다. 오늘은 다이소에서 쌍꺼풀 테이프와 속눈썹을 사서 붙여볼게요. 재밌게 시청해주세요.
어, 제가 완전 무쌍이잖아요? 진짜 쌍꺼풀이 하나도 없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쌍꺼풀을 만들어보고 이 가닥 속눈썹을 붙여볼 거예요. 응. 눈이 커졌죠? 어, 눈이 진짜 커진다. 신기하다. 눈 상태는 이렇습니다. 여러분 쌍수할까요? 그래서 이제 <clears throat> 속눈썹을 붙여봅시다. 붙였는데 카메라에 안 잡히네요. 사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지금 방 밖에 나가서 엄마한테 보여줬거든요? 근데 엄마가 저보고 쌍수하래요. <laughs> 아빠도 보셨는데 아빠는 그 쌍꺼풀 테이프의 존재를 그냥 신기해하셨어요.